제한된 조건 하에서 6명 이내 배우들이 전통극의 현대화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했었어야 됐던 작품인데요. 저희는 처음 시작할 때 우리의 전통인 창극과 뮤지컬을 결합해서 새로운 형식의 공연을 만들어 보자는 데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에는 CJ 리딩 예그린 앙코르를 거쳐서 이제 초연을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감사하게 재연으로 다시 만나 뵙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가장 아름다운 장면은 장면으로 보여주고 그 외에 이야기 구성 같은 이야기 흐름 같은 경우에는 도창의 설명으로 보여주자라는 컨셉에서 시작을 했던 작품입니다. 그래서 계속 관객들을 만나면서 스토리가 추가되기도 하고 빠지기도 했지만 이번 재연에서도 기본적인 주제 자체는 변화시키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이 작품 아랑가라는 작품은 운명에 놓인 인간들이 잡을 수 없는 것을 잡으려고 갈망하고 욕망하지만 결국 그것으로 인해 파멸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떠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연출님과 창작진들과 얘기를 한 것이 꿈과 현실의 경계에 놓인 인간이라는 컨셉이었는데요. 그 꿈과 현실에서 무언가를 갈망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현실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좀 더 반영화했고, 그리고 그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도창이라는 역할의 비중을 좀 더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기존 초연 때는 좀 도창이 나레이터의 역할이 강했다면 이번에는 인간의 운명을 좌지우지하고 그에게 직접적으로 질문을 주는 어떠한 운명이나 뭐 각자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어떤 의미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런 요소들을 좀 강화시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